자, 현재 비트코인 9,200만 원 선까지 다운이 되어졌는데요. 사실 저는 여기에서 뭐 지지가 되는 것보다도 상방이냐 하방이냐 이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모아 가셔야 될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비트코인 여기서 뭐 지지고 볶고 난리치다가 어차피 위로 쏠 겁니다. 어차피 쏠 건데 지금 비트코인이 1억에서 어디까지 갈 거라 보세요? 저는 2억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1억에서 2억까지 가는 건요, 여러분. 몇 퍼센트다? 100%다. 100%가 상승을 해주면 그때 2억이 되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이게 되게 어려운 숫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코인 시장에서 100%라는 건 사실 그리 어려운 숫자는 아니거든요. 뭐 물론 비트코인이 여기서 당장 100% 가는 건 살짝 무거운 일일 수도 있겠지만 전 가능성 충분하다고 봐요. 이미 많이 올라가기도 했고요. 그런데 여러분, 1억에서 비트코인이 2억 가는 것보다 우리가 이거 100% 먹는 것보다 저는 더 작은 돈으로 더 큰 수익을 내는 걸 좋아한다 그랬죠. 제가 올해 100억 버는 게 꿈이라고 입이 아프게 강조를 드렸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쳐다봐야 될 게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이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비트코인이 아니면 뭐야? 바로 그 밑에 있는 일론 머스크의 든든한 뒷배가 있는 도지겠고 도지보다는 시바가 낫다는 거죠. 왜냐면 상승 탄력을 보세요, 여러분. 과거에 시바이누가 얼마나 많은 상승을 했습니까? 160만 배 이상 떡상을 했었어요. 160만 배. 만 원만 사도 이게 얼마가 됐다? 160억이 됐다고요. 비트코인을 만 원만 사서 160억이 과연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이런 거는 뭐 초창기 투자자만 가능한 거고 이 코인 생태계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코인 시장을 바라봤을 때는 전 비트코인으로는 조금 힘든 일이라고 보고요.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모든 분들이 소액으로도 큰 돈을 조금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이 저는 강합니다. 따라서 비트코인 사느니 도지코인 사는 게 낫고 도지코인보다는 시바가 낫다라는 논리고요. 시바이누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 있다면 우리는 요거 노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코인이 뭔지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뭐야? 바로 베이비 도지입니다. B, 도, C. 이 밑에 있는 게 바로 베이비 도지예요. 베이비 도지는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최근에 빔이 제대로 나왔죠. 그래서 저한테 이런 구간에서 자료 받아가신 분들 웬만하면 다 수익을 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여기 고점 찍고 밀렸습니다. 거의 상승의 절반 이상을 반납을 해줬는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게 여기서 끝이라고 보십니까? 이게 끝날 차트예요? 정말 냉정하게 이거 끝날 차트 아니에요. 자, 왜냐면 코인 시장 이 상승 여력이 아직 안 끝났어요. 만약에 이 코인이 완전히 무너졌고 이 1억이라는 이 환호가 아예 끝났으려면 진짜 완전히 내리꽂아야 되는데 방어가 되어주고 있어요. 이 방어의 뜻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여기에서 코인 가격이 방어가 된다라는 건 이미 가격이 1억을 찍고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유지가 돼서 사람들이 아, 비트코인은 그래 한 1억쯤 되지라는 인정과 인식을 했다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모멘텀이 뭡니까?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반감기입니다. 근데 반감기 때는 사실 많은 코인들이 조정을 받을 수 있어요. 왜냐면 역사적으로도 2016년의 반감기 그리고 2020년의 반감기 다 반감기 직전에 코인들이 조정받는 시기가 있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보통 이 반감기 직전에 14일에서 28일 전쯤에 되돌림이 어느 정도는 나와주는데 지금이 딱 그런 타이밍이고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시장에서는 비트코인과 나머지 알트들이 조금씩 흔들릴 수는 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반감기 이후에 떡상이 한 번씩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런 타이밍을 상당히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가 떨어지는 타이밍이 잘만 줍는다면 요거를 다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이만큼 올라가는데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얼마나 난리를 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 지금 시장이 전혀 두렵지 않다. 또한 앞장서서 움직이고 있는 사람이 있죠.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CEO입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지금 전체 비트코인의 1% 넘게 보유하고 있을 정도로 큰 손 세력이에요. 거기다가 최근에 계속 추매를 합니다. 뭘 추매해? 비트코인은 그냥 야금야금 사모으고 있어요. 현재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최근에 6억 3,750만 달러의 전환사채를 발행을 해서 회사 수익금, 잉여 현금 이런 거를 다 끌어 모아다가 뭐 했냐면은 비트코인 추매했어요. 지금 가격이 아직도 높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비트를 추매를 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1% 가지고 있다 그랬잖아요. 가지고 있는 최근에 추매한 양이 9,245개, 하나당 1억 원 정도가 되는데 최근에 이 매입한 양이 9,245개고요. 지금 얘가 가지고 있는 물량이 몇 개냐? 비트코인 21만 개가 넘습니다. 이거를 다 쥐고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인 즉슨 이런 큰 손 세력들은 비트코인의 가치와 답을 우상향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내어주지 않는다라는 거고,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건 이런 반감기라는 완전한 빅 이벤트. 따라서 지금 시장 상황에 쫄 거 없이 우리는 담을 코인 담아가자는 거예요. 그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베이비 도지고요. 베이비는 이 구간에서 한번 펌핑 나왔다가 다시 눌림을 줬죠. 이런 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요. 자, 이게 왜 메리트가 있냐면, 자, 2024년 뭐가 있었죠? 비트코인 ETF가 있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썼기 때문에 과거의 시장과 지금 현재 시장이 너무 다르죠. 자, 베이비 도지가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았는데 그 퍼포먼스의 절반이나 되돌림이 나왔다라는 거죠. 보통 이렇게 1차로 크게 상승해준 다음에는요, 조정이 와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더 세게 갑니다. 눌렸다가 더 세게 간다라는 그런 차트의 힘이 있어요. 따라서 저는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봐요. 또한 지금 베이비 도지가 사람들의 관심도가 상당히 높아요. 이 코인X에서 7거래일 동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게 찾아본 코인이 바로 베이비 도지고요. 또 최근에 이 베이비 도지가 하고 있는 게 뭡니까? 바로 AI죠. 현재 베이비 도지가 뭐 AI 이미지, 밈 생성기 이런 기능들을 장착을 했기 때문에 이 베이비 도지 커뮤에서 상당히 많은 이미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AI 기능으로 인해서 가격도 펌핑이 됐던 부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 베이비도지가 자체적으로 번되는 부분, 소각되는 부분은 상당히 이 코인판의 호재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코인이 빠지는 순간, 특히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살짝 조정받으면서 덩달아서 같이 베이비가 조정받을 때는 무섭지 않게, 두렵지 않게 우리가 접근이 가능하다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 베이비 도지 절대 놓치셔서는 안 된다라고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지금 같은 기회가 또 언제 올지 모릅니다. 비트코인이 1억에서 2억 갈 때 이 베이비 도지는 얼마나 활개를 칠지 몰라요. 솔직히 저는 가늠도 안 가요. 우리가 100% 먹는다고 인생이 크게 달라지진 않거든요. 근데 베이비 도지가 여기 뒤에 0을 몇 개나 붙여줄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따라서 이 베이비도지 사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어떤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이 PDF 파일에 담아놨는데요. 이 PDF 파일도 파일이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결론적으로 가격입니다. 가격. 어떤 가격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고 어디까지 바라보시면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정확한 목표가는 알고 계셔야 될 거예요. 특히 이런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가 상당히 까다로워요. 0.0000 2231 이렇게 까다로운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매수 가격을 알고 계셔야지만 원활한 매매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받아가시려면 소통 창구가 필요하겠죠. 제가 하단에 개인 연락처를 적어놨습니다. 010-2488-3215번인데요. 여기다가 베이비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베이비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신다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우리 여러분들께 이 자료 발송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도 뭐 유튜브 하는 입장으로서 많은 분들께 제가 설정한 이 가격 라인을 공개해드리는 것보다도요, 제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싶은 마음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단에 전화번호를 띄워놨고요. 베이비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처럼 베이비가 조정받았을 때 오히려 thank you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최근에 문의 요청이 많아지다 보니까 저도 한 번 한 번 확인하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조금 더 빨리 받아가고 싶으시다면 저한테 코멘트 뭐 간단하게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핸드폰 뒷자리를 남겨주시면은요, 조금 더 빠른 확인이 가능합니다. 제가 한 번 한 번 확인하고 절대 누락 한 분도 없이 다 공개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해서든 전부 다 우리 여러분들 돈 벌어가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010-2488-3215번으로 베이비라고 남겨주시는 거 강조드릴게요. 자, 지금처럼 돈 벌기 쉬운 시장 저는 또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 올해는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정말 역사적인 장입니다. 비트코인도 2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를 한 상황이고요.
오히려 이렇게 일부 후퇴를 했을 때 우리가 주워 담는다면요. 2보 전진을 했을 때 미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겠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고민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기회를 이용해서 돈 제대로 벌어가세요. 올해 안에 저는 100억 버는 게 목표인데요. 이 목표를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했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